안녕하세요. 세종시 부동산 마스터를 꿈꾸는 세종의 사위, 세종부마 구영신입니다. 매년 받는 건강검진에 이상 신호가 있어 그 고장 수리하느라 세종부마의 주간 뉴스 브리핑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약 5개월여간 쉬었는데요. 오늘 수리를 모두 끝내고 타이어 다시 갈아 끼우고 장거리 출발합니다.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기준일 2022년 4월 첫째 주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이 2022년 4월 첫째 주 4월 4일 기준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매매 가격은 0.01%포인트 하락했고 전세 가격은 0.02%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 0% 보합에서 하락 전환되었습니다. 수도권은 마이너스 0.02%포인트 하락폭을 유지했고 서울은 마이너스 0.01%포인트에서 0%로 보합 전환되었습니다. 지방의 경우 0.01%포인트에서 동일하게 0.01%포인트이고 5대 광역시는 마이너스 0.03포인트에서 동일하게 하락폭을 유지했습니다. 8개 도는 0.04% 상승폭을 유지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세종은 마이너스 0.14%포인트에서 마이너스 0.08%포인트로 하락폭은 감소했습니다만 매물 적체 등 영향으로 거래 심리가 위축되면서 지속적인 하락장은 여전합니다. 시도별로는 강원 0.09%포인트, 경남 0.08, 전북 0.06, 광주 0.05%는 상승했고 서울 0%, 인천 0%로 보합세를 유지했고 대구는 마이너스 0.14%, 세종 마이너스 0.08, 전남 마이너스 0.04, 충남 마이너스 0.04, 대전 마이너스 0.03%포인트 등은 하락했습니다. 다음은 전국 주간아파트 전세가격 동향입니다. 전국 주간아파트 전세가격은 마이너스 0.20%로 지난주 마이너스 0.01% 대비 하락폭이 확대되었는데요. 수도권은 마이너스 0.04%에서 마이너스 0.03% 하락폭이 축소했고 서울은 마이너스 0.02%에서 하락폭을 유지했습니다.
지방은 0.01%에서 0% 보합세로 전환되었고, 5대 광역시는 마이너스 0.03%에서 동일하게 마이너스 0.03%, 8개 도는 0.05%에서 0.04%로 상승폭이 둔화되었고, 세종은 마이너스 0.32%에서 마이너스 0.20%로 하락폭은 줄었지만 거래 심리가 위축되어 있고 신규 입주 물량 영향이 계속되면서 하락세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시도별로는 경남 0.07, 충북 0.06, 전북 0.06%, 울산 0.05%, 경북 0.04 등은 상승했고, 세종은 마이너스 0.20%, 대구 마이너스 0.15, 대전 마이너스 0.08, 인천 마이너스 0.08, 전남 마이너스 0.04, 충남 마이너스 0.03% 등은 하락했습니다. 세종시 2021년도 동기간 대비, 그러니까 작년도 4월 첫째 주 대비 누적 변동률을 보면 시장 변화 정도를 한눈에 판단해 볼 수 있는데요. 작년도 누적 매매가율은 플러스 2.66% 상승하고 있었는데 올해 4월 첫째 주는 마이너스 2.64%로 전세가율은 21년도 누적 9.4% 상승했는데 올해는 누적 마이너스 4.4%로 주택시장의 어두운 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죠. 양도세 중과 유예되면 세금이 얼마나 줄어들까라는 제하에 조세일보 2022년 4월 7일자 보도자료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의 골자는 한 세무회계회사 대표가 대통령 선거의 공약 중의 하나이고 지난달 31일 인수위가 발표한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1년 유예 방침을 발표한 이후 의뢰인으로부터 상담받은 사례를 케이스별로 양도소득세 계산을 시뮬레이션 한 후에 릴리스한 보도자료입니다. 사례는 조정대상 지역 내의 아파트 3채 A, B, C를 보유한 사례자의 경우인데요. 첫 번째 A주택의 경우 취득가액 8억 원, 양도가액 20억 원인 경우에 현행 중과세율을 적용하면 9억 1,599만 7,500원 납부세액이 산출되지만 중과 유예 시 적용되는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에 따라 보도에 제시된 예시는 보유기간이 짧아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받지 못하는 경우, 그 경우와 최대 15년 이상 보유하여 30%포인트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모두를 적용받는 단적인 사례의 시뮬레이션 결과입니다.
보유기간 3년 미만 시 중과 적용 때보다 3억 9,517만 5천원 절감이 되고 15년 이상 시 5억 6,800만 2,500원 절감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주택 B주택의 경우 취득가액은 4억 원이고 양도가액은 8억 원인 경우 중과세 산출세액은 2억 3,441만 원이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지 못하는 경우 세액 8,745만 원이 절감되고 30%를 적용받는 경우 1억 3,975만 5천 원의 절감 효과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주택 C주택의 경우 취득가액 5억 원, 양도가액 6억 3천만 원인 경우 중과 적용 시 7,477만 2,500원 납부세액이지만 중과 유예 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받지 못할 때 4,207만 5천원 절감, 최대로 받는 경우 5,709만 원의 세액 절감 효과가 있다는 시뮬레이션 결과의 보도자료입니다. 현재 세법은 조정대상 지역의 2주택자는 양도소득세 기본세율 6 내지 45%에 20%를 더하여 중과하고요. 3주택자는 30%를 추가하여 부과하지요. 여기에 지방소득세, 주민세까지 더하여 최고 82.5%를 세금으로 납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양도 차이로 발생한 과세표준 10억 원이 있다면 손에 쥐는 소득은 1억 7,500만 원이라는 것입니다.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결과였죠. 이번 유예 결과로 중과를 배제하면 과세구간 최고세율 45%만 납부해도 되고 중과 대상에 적용 배제했던 장기보유 특별공제까지 혜택을 볼 수 있어 만약 3년 이상 보유했다면 매년 2%씩 최대 15년간 30%까지 보유기간에 따라 장기보유 특별공제까지 적용되어서 세부담은 훨씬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을 말하고 있는 보도자료입니다. 한편 인수위는 4월 중 다주택자 중과세율을 한시 배제하기 위해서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을 요청해 놓은 상태에 있고요. 개정이 되지 않을 경우 5월 10일 새 정부 출범 후 바로 다음 날부터 5월 11일부터 시행하겠다고 하니까요. 주택시장에 적지 않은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어떠하실까요? 양도일까요? 아님 증여일까요? 유예기간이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 나와봐야 알겠습니다만 만약 2년으로 유예기간이 정해진다면 주택시장의 변화는 그다지 빠르게 나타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1년으로 혜택이 짧게 주어진다면 기회를 잘 활용하셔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국 1년이든 2년이든 유예기간을 준다는 것은 유예기간 끝난 후 장기적으로는 부동산 시장은 다시 옥죄는 시스템으로 돌아가게 될 텐데요.
이 기회에 다주택자들에게는 소유한 주택의 옥석 가리기 또는 똘똘한 한 채 얘기가 다시 회자될 것 같은 이 기시감이 드는 것은 저뿐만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요? 지금까지 주간 아파트 매매 및 전세가격 동향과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 관련 보도자료를 리뷰하고 평가해본 저는 세종시 부동산 마스터를 꿈꾸는 세종의 사위, 세종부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